네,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질병, 바로 암입니다. 약 170만 년 전에 살았던 고인류의 화석에서 악성 종양의 흔적이 발견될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오랫동안 인류를 위협해온 암에 우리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방사선 치료, 화학 치료 등 기본적인 항암 치료도 20세기에 들어서야 겨우 대중화됐죠. 하지만 사실 인류가 가장 먼저 시도한 항암 치료법은 면역 치료입니다. 기원전 1550년께 작성된 고대 이집트의 의학 문서 에베르스 파피루스에는 자, 종양이 발견되면 해당 부위를 절개하고 더러운 수건으로 문질러 감염을 유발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부러 감염을 유발해 면역 반응을 촉진하고 면역세포가 종양을 공격하게 만든 것이죠. 자, 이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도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사람의 몸에는 자신을 치유하는 자연의 힘이 갖춰져 있고 의사가 개입하지 않아도 병은 낫게 되어 있다. 자, 이 역시 면역의 힘을 강조한 겁니다. 이처럼 우리 몸의 면역력을 이용한 치료를 면역치료라고 하는데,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 이 면역치료법이 항암치료의 최신 요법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